현 시점 가장 인기 많은 신용카드 일 위는 무엇일까요? 우리카드 기준으로 빠르게 알려드릴게요. 오 위는 디에이카드의 정석 투입니다. 전월 실적 영역 제한 한도 없이 영 점 팔 퍼센트 할인받을 수 있는 카드예요. 무엇보다 가장 좋은 점은 연 이 회 라운지 무료 이용이 가능하다는 건데요. 연회비 만 원대에 가성비 좋은 여행 혜택을 누릴 수 있다는 것이 강점입니다. 사 위는 우리카드 세븐코어입니다. 메인 생활비 카드로 꾸준한 인기를 얻고 있는 카드인데요. 무려 일곱 곳에서 십 퍼센트 할인을 받을 수 있어요. 영역별 사천 원, 월 최대 이만 팔천 원을 할인받을 수 있어 다양한 영역에서 꾸준히 지출하는 분들에게 유리합니다. 삼 위는 카드의 정석 에브리마일 스카이패스예요. 여행 마니아에게 제격인 마일리지 카드인데요. 천 원당 최대 이 마일까지 적립이 되고 공항 라운지도 연 이 회까지 동반인과 함께 이용 가능해요. 해외 수수료도 면제가 돼서 여행 가서 부담 없이 결제할 수 있습니다. 이 위는 카드의 정석 쇼핑플러스입니다. 낮은 실적 조건과 저렴한 연회비로 가성비 좋은 카드인데요. 특히 온라인 쇼핑은 업종 구분 없이 어디서나 십 퍼센트 할인 가능하고요. 간편 결제 이용 시 오 퍼센트 추가 혜택을 받을 수 있어요. 쇼핑을 좋아하시는 분들에게 특히 인기 있는 카드입니다. 마지막으로 대망의 일 위는요. 카드의 정석 투입니다. 독특한 디자인 덕분에 출시되자마자 화제를 모았는데요. 영역 제한 없는 카드 중에 가장 높은 할인율을 자랑하고요. 분기별 실적에 따라 연 최대 육만 원 추가 할인까지 가능합니다. 혜택 좋은 카드도 내 소비 패턴에 안 맞으면 소용없어요. 아정당에서 나한테 딱 맞는 카드 골라보세요.